안녕하시게. 난 저승사자라고 하고, 음, 스프님 안녕하시게. 난 진짜 저승사자가 맞노라. 잠시만 꺼지겠다. 다시 켜진다. 나는 저승사자가 맞노라. 당신은 백, 아니, 하루 만에 죽을 것이오. 교통사고로. 엄마한테 이미 바이를 해야겠군. 음, 스프님 아직도 못 계시다고요. 그럼 당신 오늘 죽겠습니다. 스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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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푼. 최고였습니다. 유튜브 이름은 스푼님이 이름도 모르고 죽었다고 합니다. 자살도 없이 동반자도 없습니다. 경찰도 다 알아봤습니다. 일주일 다시 할게요. 맞잖아요. 저승사자님, 근데 왜 자꾸만 스푼으로만 슬라임을 만지고 있는 거죠? 이건 네가 슬라임 없어서 물어하는 거야. 알았어. 너무 느낌이 좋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조금만 못해가지고 다음에도 도전을 할게요. 안녕. 사랑해요. 아, 안 보인다.